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번엔 나유주가 1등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내가.
아, 셋이 너무 쳐다보는데.
아, 나 공부 하나도 안 했어.
아, 나도. 나도 저번보다 공부를 얼마 못했지 뭐야.
근데 유주야, 너는 맨날 공부 안 했다면서 어떻게 100점 맞아?
아, 나 그냥 벼락치기 하는 거지.
난 평소에 강의 보면서 공부하는데.
야, 유주는 비싼 강의 듣겠지.
나 무료 강의 듣는데?
뭐? 거짓말하지 마.
자, 알려줄게.
야, 진짜? 야, 일로 와봐.
뭔데, 뭔데?
야, 이거 액괴잖아.
아, 나유주 실망이야.
야, 조용히 하고 잘 봐봐. 이거 정리 진짜 잘 돼 있어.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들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말도 안 돼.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 기다릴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다가서려 해봐도 엇갈리고 있어. 좋아한단 말도 아직 못하고 있어. 머뭇거리는 널 보고 있으면 우린 아직도 많이 어리긴 한가 봐. 좁혀지지 않아 한 끗 차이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 언젠가는 못다한 말을 전할 거야. 다가갈게 언제까지나. 미처 말하지 못했어. 다만 너를 좋아했어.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 시간 속에 갇혀 길을 헤매여도 그렇지만 우린 결국 만날 거야. 진심인 것만 알아줘. 정말 서툴기만 한데도.
오, 와.
오.
어, 대박. 아, 대박, 대박.
역시.